안녕하세요, 로즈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배틀로즈 시간이에요. 저번에는 저희가 커피 할인카드 1인자를 가려봤는데 오늘은 교통할인카드 1인자를 가려보려고 합니다. 오늘 데려온 카드는 바로 하나카드의 마이패스 마패카드, 그리고 신한카드의 삑인데요. 마패랑 삑, 딱 이름에서도 교통특화카드라는 느낌이 뿜뿜 나죠. 그러면 둘 중 어떤 카드가 더 좋을지 스테이지 1 기본 스펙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마패카드는 연회비가 17,000원입니다. 해외 겸용으로만 나왔고 유니온페이와 마스터카드 중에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신한카드 삑은 조금 더 저렴한데요. 국내 전용과 유니온페이는 10,000원, 그리고 비자를 선택하시면 13,000원이 부과가 됩니다. 전월 실적은 마패카드는 50만원 이상, 신한카드 삑은 30만원 이상인데요. 삑의 경우에는 30만원, 50만원, 100만원, 150만원 이렇게 더 많이 쓸수록 할인 한도가 늘어난다고 합니다. 두 카드 모두 할인받은 건까지 모두 전월 실적에 포함된다는 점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기본 스펙만 확인을 했을 때 첫 번째 스테이지는 바로 신한카드 삑의 승리입니다. 연회비도 저렴하고 기본 전월 실적도 30만 원으로 부담이 없겠어요. 만약에 카드 이용 금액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더 많이 쓰고 더 많은 할인 한도를 챙겨가시면 되겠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메인 혜택인 교통할인 혜택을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마패카드는 대중교통 영역에서 20%가 할인이 됩니다. 대중교통에는 시내버스, 마을버스, 광역버스, 지하철, 공항버스, 공항철도 등이 해당이 되고요. 다만 시외버스와 고속버스는 해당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월 할인 한도는 15,000원으로 대중교통 특화카드 중에 굉장히 할인 한도가 넉넉한 편에 속하고 있습니다. 신한카드 삑은 전월 실적에 따라서 하루에 200원에서 600원 할인이 되는데요. 전월 실적 30만 원을 채우면 200원, 전월 실적 50만 원을 채우면 400원, 100만 원 이상 이용하면 총 600원 할인이 된다고 합니다. 할인 한도는 따로 정해져 있지 않고요. 사용한 날만큼 할인이 되는 방식이에요. 그리고 홈페이지에는 버스, 지하철 후불교통 이용권 할인이라고만 적혀 있는데요. 신한카드 측에 전화를 해보니까 공항철도라든지 광역버스 이렇게 후불교통으로 찍힌 건에 대해서는 모두 할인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마이패스 마패카드는 첫 번째, 대중교통 20% 할인이라는 큰 할인율을 가지고 있다. 두 번째, 할인 한도가 월 15,000원으로 굉장히 넉넉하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보통 교통할인 혜택이 있는 카드를 보면 할인율은 한 10% 정도, 할인 한도는 월 5,000원 정도에 머물거든요. 이 정도면 굉장히 할인율과 할인 한도가 모두 좋은 카드이고요. 특히 내 교통비가 75,000원 이상 나온다고 치면 15,000원은 무조건 할인받아 가실 수 있는 카드죠. 그래서 광역버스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을 드립니다.
한 번 이용할 때 2,800원이라는 거금이 나가잖아요. 분명히 한 달에 10만 원 정도는 교통비를 쓰시고 계실 텐데 이렇게 마패카드처럼 할인율과 할인 한도가 모두 좋은 카드를 쓰시면 돈을 굉장히 많이 아끼실 수 있겠죠. 이어서 신한카드 삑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할인율이 정해져 있지 않다. 실적에 따라서 200원에서 600원 할인을 받을 수 있다. 두 번째, 한 달 30일을 꽉 채웠었다고 가정을 해보면 월 할인 한도는 6,000원에서 18,000원까지다. 일단 할인율이 정해져 있지 않고 하루에 몇백 원씩 할인되는 방식이잖아요. 그래서 나는 주말에도 계속 대중교통을 이용한다, 박돌이 박순이다 하시는 분들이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평일에만 이용하면 그만큼 혜택을 못 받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게 고려해 보셔야 하는 사항입니다. 그래서 한 달에 30일이라고 치고 내가 매일 대중교통을 이용한다고 가정을 하면 전월 실적 30만 원을 채우신 분들은 200 곱하기 30, 6,000원 할인 받으실 수 있고요. 내가 마패카드랑 똑같이 50만 원 실적을 채운다고 하면 총 12,000원 할인 받으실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100만 원 이상 실적을 채우시면 한 달에 교통비로 18,000원을 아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스테이지는 마패카드에 손을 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실적 50만 원을 채웠다고 가정을 해봤을 때 마패카드의 월 할인 한도가 15,000원으로 더 높죠. 게다가 신한카드 삑은 주말까지 돌아다닌다는 전제하에 12,000원 할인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마패카드의 승리입니다. 두 카드가 박빙인 가운데 이제 마지막으로 스테이지 3 서브 혜택을 살펴볼게요. 마패카드는 서브 혜택이 굉장히 간단합니다. 편의점에서 10%, 그리고 스타벅스와 커피빈에서 10% 할인 혜택을 주고 있어요. 그에 비해 신한카드 삑의 서브 혜택은 굉장히 많은데요. 스테이지 2에서는 우리가 자주 이용하는 대중교통 혜택만 비교를 했었는데 사실 신한카드 삑에서는 KTX와 택시에서도 10% 할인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화점, 편의점, 통신비 5% 할인이 되고요. 커피 전문점에서 10% 할인해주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영역은 이제 통합 할인 한도가 정해져 있는데요. 그건 이 앞에 표로 띄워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영화 자주 보시는 분들이라면 굉장히 좋은 혜택이 많습니다. CGV에서 최대 4,000원 결제일 할인이 들어가고요. 예스24에서도 동반 1인까지 각각 1,500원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파크에서도 동반 1인까지 1,500원씩 할인을 해주고 있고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니고 연간 1,000만 원 이상 이용한 고객들에 대해서 전기, 통신, 해외 이용 금액을 연 1회 5% 캐시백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게 최대 5만 원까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쏠쏠한 혜택입니다. 다만 1년에 1,000만 원 이상 쓰려면 한 달에 100만 원 가까이 지출을 하셔야겠죠. 이런 서브 혜택들은 사실 사람마다 호불호가 굉장히 갈리기 때문에 어느 한쪽이 좋다고 말하기가 굉장히 애매한데요. 그래도 이번에는 신한카드 삑에 손을 들어주기로 했습니다. 왜냐면 오늘은 교통할인 카드를 가리는 자리잖아요. 신한카드 삑은 대중교통 외에도 KTX나 택시에서 혜택을 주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교통 특화 카드로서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전체 혜택을 합쳐서 월 최대 할인 금액을 따져봤을 때 마패카드는 실적 50만 원을 채우면 월 최대 3만 원까지 할인이 가능하고요. 신한카드 삑의 경우에는 실적 50만 원을 채우면 월 최대 4만 2천 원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물론 영화를 굉장히 많이 보러 다닌다는 전제하에요. 그래서 이렇게 스테이지 3까지 꼼꼼하게 확인한 결과 2대1로 신한카드 삑이 승리를 했습니다. 오늘은 정말 결정을 너무너무 내리기 힘든 배틀이었어요. 결과적으로 신한카드 삑이 이기기는 했지만 그래도 메인 혜택이었던 대중교통 혜택은 마패카드가 조금 더 좋다는 판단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잘 생각해서 카드를 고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물론 두 카드 모두 아주 아주 좋은 카드라는 건 아시겠죠? 그럼 이번에도 댓글로 나는 어떤 카드가 더 좋아요 하시는 의견 많이 내주시고요. 또 다음 카드 배틀은 이 주제로 했으면 좋겠어요 하는 댓글도 환영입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카드고릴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카카오톡 채널 친구 추가해주시면 유용한 정보 많이 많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안녕!